안녕하세요. 이번에는 재수부를 써봅시다. 팔문 재수부, 여덟 문을 열어주는 재수부. 매사에는 재수가 있어야 돼요. 아무리 능력 있고 학연 있고 직장이 좋다고 해도 재수가 없으면 안 돼요. 재수. 전쟁에 나갈 때도 옛날 장군들 봐요. 용장, 용맹이 뭐 장비처럼 막 무대뽀로 막 힘만 가지고 싸워. 근데 이 용장들은 또 누구한테 지냐면 지장, 지혜 있는 장군한테 져. 이순신 장군, 제갈공명. 지혜가 많아. 그러면은 아무리 힘을 써봤자 부하밖에 안 돼. 밑에 사람. 지혜로운 사람은 가만히 앉아서 <laughs> 머리로만 싸워. 백전백승. 또 지장은 또 관장한테 져. 관장이 뭐냐면 좀 높은 직위에 가 있는 사람들이 맥아더 장군. 아무리 뭐 육이오 전쟁 어? 싸움 잘해도 어? 대통령 오라 그러면 가야 돼. 이순신 장군도 어? 오라 하니까 어떻게 그냥 바다에서 죽잖아요. 그냥 몸을 바쳐서 죽어버려요. 이게 높은 사람, 이 사람들도 이 운장한테는 또 못 이겨. 운이 있어, 재수가 있어. 그럼 어떻게 이겨요? 뭐든지 재수가 있는데 뭐 방해를 해봤자 아무 소용없어. 지혜고 뭐고 나발이고 아무 소용없어. 재수 있으면은요, 만사형통, 모든 일에 잘 돼. 봐요, 전국 저기 저 고시, 수능 뭐 시험 보잖아요. 아니 전국에 일 등은 애야. 공부가 막 반에서도 일 등이고 학교에서도 전교 일 등이고 또 전국으로 따져도 일 등, 맨 상위권이야. 근데 재수 없어. 시험 보는 날 당일날 배탈이 나본 거야. 설사했어. 어떻게 해요? 떨어지지. 재수해야 돼. 재수. 암만 공부 잘해도 하루아침에 배탈이 <laughs> 나가지고 평상시에 배탈이 안 나는데 재수가 없어가지고 하필이면 시험 보는 날 배탈이 나버려. 그 시험 못 봐. <laughs> 떨어져 버려. 재수가 있어야 돼요. 재수가 있으면은 또 어떻게 냐면 턱걸이로, 예를 들면 학교 정원이 예를 들면 모자라. 근데 이 후, 후발, 후발주자가 그 턱걸이로 원래 떨어져. 근데 재수가 있어서 합격이 돼요. 이게 나라입니다. 이게 세상살이고 재수가 있어야 돼요. 모든 게. 능력도 필요 없어요. 재수 있으면은 뭐 지연, 학연 아무 소용 없어. 재수 있으면 만사 오케이. 재수는 어떻게 해요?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 재수는 누구도 몰라.
지혜가 있는 사람들은 그나마 괜찮아. 예를 들면 러시아하고 지금 여기 저 <laughs> 우크라이나하고 싸우는데 북한이 또 장비도 많이 보냈더라고요. 어느 항구에 북한 저기 무기들이 잔뜩 있는데 한 열 대인가? 아무튼 진짜인지 가짜인지 몰라도 아무튼간에 이 우크라이나가 배가 와서 그냥 다 작살을 내놔버려서 다 열 대를 침몰시켜버렸어. 그게 지혜 있는 사람은 그 피했을 거 아니야. 항공모함. 아이고, 우크라이나가 작살 내버리더만. 그게 재수가 없어서 그래. 재수가. 그 머리 좋은 사람이, 제가 보면 그 뭐냐 러시아 군대도 머리 좋은 사람이 있을 거 아니야. 하필이면 저 러시 우크라이나한테 눈에 띄어가지고 작살이 나왔어. 재수가 없어가지고 이거 뭐 전쟁이 언제 끝날지 모르겠네. 러시아가 망하고 나서 끝나나? 재수가 없으면요 아무 일도 할 수가 없어요. 재수가 있어야 돼. 운빨, 운빨이 있으면은 뭐 돈도 필요 없고 아무것도 필요 없어. 돈도 저절로 들어와. 운이 있으면 가만히 앉아서도 돈 들어와. 그게 아무리 머리 좋고 노력해도 운빨이 없으면은 망해. 아무튼 재수 있는 물건을 많이 가지고 다녀. 그러니까 집에서도 복대지도 놓고, 예? 자기가 뭐 재수 있는 물건을 가지고 있고 집안에도 재수 있는 물건을 많이 들여오잖아. 그게 재수가 있어야 된다니까요. <laughs> 가장 돈 안 들이는 게 부적인데 부적을 지녀봐요. 진짜 재수 옵니다. 마음 안정돼 가지고 돈도 잘 벌어. 그냥 노, 노력 안 해도 옆에서 도와주는 사람이 그렇게 많이 생겨. 재수 있어봐요. 귀인들이 막 이 못생긴 사람들도 여자 잘 사귀는 게 뭐냐면 재수가 있어. 재수가 있으니 아무리 못생겨도 여자들이 잘 따라. 예? 능력이고 뭐고 필요 없어. 그냥 능력 없어도 재수가 있으면은 너도 나도 나를 좋아해. 신임하게 되고. 아, 이 사람이 말하면은 아무리 잘생기고 학식 있어, 학식이 있어도 재수없게 생겼어. 그냥 밥맛이 떨어져. 무슨 일을 해. 근데 재수가 있으면 아무리 못생겨도 뭔가가 마음에 끌려. 그게 있어요. 그래서 뭐 성공도 하고 돈도 많이 벌죠. 재수가 있어야 돼요. 재수부를 가지고 다니세요. 아이고. 제가 삼십 년 정도 장사했는데 이 재수부, 이 재수부가 가장 효과가 있어요. 그냥 지금 팔문 여덟 개 썼는데 하나만 지녀도 괜찮아. 하나만 써가지고 지니고 다니세요. 재수부 쓰기도 좋고 써놓으면 또 무기 모양도 이뻐. 이 재수부 모양이 돼지 모양이에요. 돼지가 나쁜 거를 살을 잡아먹어서 재수 있다는 거예요. 나쁜 거를 없애주니까 재수가 돌아. 이 뱀이 무속에서는 또 신령 뭐, 뭐 업대감이라고, 업대감이라고 해서 좋게도 받아들이는데 그거는 구렁이, 집안에 있는 구렁이가 좋지. 이렇게 뱀, 독사 같은 거는 사로 들어가. 나쁜 거, 안 좋은 걸로 들어가서 없애야 돼. 그러니까 이 돼지 모양, 이 돼지가 이 뱀을 잡아먹어서 살을 없애준다고 해서 재수가 있어요. 나쁜 거를 없애주니까 재수가 있어. 재수. 운이 두르게 하는 거. 그게 운이 있어야지, 재수가 있어야지. 아니, 나가다가도 있잖아요. 비 오는 날 나가다가 나가기 싫어. 그러면 저기 자동차가 무슨 터널 안에 갇히지도 않지만은 그 말은 괜히 또 나가. 재수 없으면 나가요. 그래가지고 터널에서 갇혀서 <laughs> 예? 위험도 당하고. 재수가 있어야 돼. 재수는 아무도 몰라. 이렇게 자기의 재수부를 딱 지니면은 모든 일이 잘 풀려. 그냥 나도 모르게 마음이 좋은 대로 가. 이 사고란 게 뭐예요? 나쁜 데로 가기 때문에 사고가 나. 근데 사, 나, 나쁜 데 가기 전에 마음이 안 가면은 사고 날 일도 없어. 재수가 있어야 돼요. 우리 재수부를 많이 가지고 재수 많이 봅시다. 써놓으면 또 예뻐. 그쵸? 감사합니다. 여러분 건강하세요.